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hrist Lives의 김홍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날짜로 8월 31일이고요. 한국은 9월 1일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바야흐로 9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풍성한 추수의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 이분들에게 자유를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요청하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2024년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2024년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2024년에 이 두 대통령을 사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대통령이 뽑힌다면은 물론 그 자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모든 것이 실패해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결코 효력을 발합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이렇게 우리 한글 개역 개정에 번역을 했습니다. 달리 얘기하면 효력이 아주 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데를 바라볼 때 희망이 없을지라도 우리가 위를 바라보면 뭐 하나님께서 만사를 결정하시는데 뭐 아무리 국민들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이 흔들어 놓으시면 국민들도 마음을 바꿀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절대적인 키를 우리가 그렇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이 두 대통령에게 대통령을 석방시켜라, 뭐 사면하라, 뭐 이런 요구를 하지만 그건 뭐 마이동풍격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기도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대통령이 굉장히 이 나라에 공헌을 많이 한 분들입니다. 또 애국자들 중에 애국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생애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중에 나라와 결혼한 심정으로 국정을 살폈고, 또 이명박 대통령은 뭐 경제인 시절부터 나라를 위해서 많이 헌신했고, 또 대통령이 돼서도 나라의 경제 살림살이를 튼튼히 하는데 큰 공헌을 했던 그런 분입니다. 뭐 청계천 사업 같은 것도 또 사재를 털어서 재단도 만들고, 이런 그 의인들, 그리고 또 이런 정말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공헌한 분들을 이렇게 계속 묶어서 잡아놓는다고 하는 것이 세상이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그런 셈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뭐 정치적으로도 우리가 계속 활동을 해야 하겠지만, 우리 여기에서 기도를 할 수 있는 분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의인의 기도가 효력이 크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 믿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하루도 안 됐습니다. 펜앤마이크에 이런 방송이 있었습니다. 정규재 만난 유승민 5년 만에 박근혜 탄핵 이유 밝혔다. 네, 여기에 지금 뭐 대통령 후보로 이분이 나왔으니까, 네, 이제 뭐 인터뷰 좌석을 마련해서 말을 할 때 <laughs> 정주필이 이제 이 문제를 잘 다뤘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으로 저도 이 유승민 전 의원 그 입을 통해서 그 자기가 탄핵을 한 이유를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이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들어보세요. 한 20여 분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10분 30초에서 12분 6초 그 사이에 이제 유승민 의원의 핵심적인 답변이 나옵니다. 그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2016년 11월 20일 날 그때 검찰 조사 그 발표를 자기가 보고 여러 번 자기가 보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건 탄핵을 해야 되겠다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검찰 조사 발표를 보고 탄핵을 해요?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정치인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이나 캐나다나 선진국 같은 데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죠. 이건 뭐 유승민 씨가 뭐 미국에서 뭐 경제학 공부를 하고 박사를 받고 뭐 했을지라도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미국의 정치인들의 기준으로 본다고 할 것 같으면 말이 됩니까? 네, 자기 입으로도 그래요. 검찰 조사 발표가 뭐 재판을 뭐 한 건 아니지만 뭐 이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참 보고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뭐 정주필이 이제 그동안에 의회 민주주의를 하려고 이 사람들이 마음먹고 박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함께 이제 합류했다. 저 더불어 밝은당하고 했다고 이렇게 그 주장을 해서 저도 거기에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유승민, 적어도 유승민 이 사람은 그 뭐 자기가 뭐 강력하게 뭐 아니라고 그러니까 네. 네, 뭐 의회 민주주의 뭐 자기 생각조차 없었다. 네.
뭐 하여튼 여러분들 다 들어보시고, 네, 제가 이걸 보면서 참 대통령 후보로 이런 사람이 나온다는 게 참 이 국격의 문제가 있다. 네. 이런 분이 어떻게 대통령 후보로 나옵니까? 자기 당의 대통령을 탄핵을 하는데 그 검찰 조사 그 발표 나중에 다 부정되고 다 바로 잡히고 그런 게 아닙니까? 이걸 보고 다 대통령을 탄핵하면 개인적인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뭐 자기가 뭐 이렇게 해서 뭐 나라에 혼란이 있고 해서 뭐 안 될 것이다. 나라에 혼란이 있기 전에 먼저 상황을 정확히 판단을 해야죠. 네. 거짓말에 태산을 이루어서 그렇게 그 분위기가 흘러가고, 게다가 검찰도 뭐 검찰이 김수남 뭐 그때 뭐 검찰이 누구의 검찰이냐, 뭐 박근혜 정부의 검찰 아니냐, 뭐 이러면서 뭐 거기에 뭐 자기가 신빙성을 둔 얘기를 하긴 하는데, 네, 그 말도 제가 인정을 합니다만은 어디 검찰 조사 발표 읽고 난 다음에 탄핵을 합니까? 예? 수준 이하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수준 이하죠. 유승민 씨는 빨리 정계를 은퇴하는 것이 옳습니다. 네, 대통령 무슨 후보예요. 그런 주제에 빨리 그만두십시오, 유승민 씨. 이렇게 그 탄핵으로 나라를 뒤흔들어 놓고 지금 이렇게 자유민주주의에 이렇게 큰 위협을 받게 하고 자유시장 경제가 이렇게 망가지고 거기에 대한 인식도 별로 없는 것 같아. 유승민 씨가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깨끗이 아주 그냥 사라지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자격 없어요, 이런 사람들. 네. 우리가 이제 이 박근혜 대통령의 그 지금 옥고, 그 탄핵, 네. 또 이명박 대통령의 지금 옥고, 네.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요 근래에 이제 또 나온 글들이 있습니다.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류건일 칼럼, 네, 그 아주 보수주의 이 조선일보의 논설위원이었고 보수주의의 아주 훌륭한 그런 팬이죠. 네. 박근혜, 이명박, 이재용에 대한 명상이라고 하는 글인데요. 5월 24일 글입니다만은 뭐 얼마 안 됐으니까. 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역사의 해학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것은 이제 그 전에 이 글 가운데 제가 그 글은 제가 뺐습니다. 뭐 이제 러시아 황제 가문과 또 이 블라디미르 레닌 이 공산주의자 사이에 있었던 그 하나의 악한 역사죠. 네, 예. 레닌의 그 형이 이제 황제 알렉세이 3세를 이제 암살하려고 했고, 발견돼서 이제 그 레닌의 형이 그 다음인가요? 네. 처형이 됐고, 네. 황제에 의해서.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황제를 그 가문을 이제 죽이는 일에 레닌이 보복을 했고, 네. 바로 그 말입니다. 이 역사의 해학은 한국 현대사에서도 똑같이 되풀이 되었다. 이 보복하는 것 말이죠. 권위주의 시대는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일으켰다. 반면에 숱한 시국 사범을 양산했다. 세상이 바뀌자 그 시국 사범들이 권력자가 되었다. 그리고 박근혜, 이명박, 이재용이 감옥에 갔다. 복수였다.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수다. 네. 지금 박근혜, 이명박, 이재용 감옥에 있는 분들, 네, 다 복수를 지금 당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이야 이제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 복수죠. 복수심으로 아주 그냥 불타있죠. 네. 이런 사람들이 정권 잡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표들을 행사하고 있고, 참 나라가 정말 복수전을 하는 이 가운데, 그것도 복수를 해도 정당한 복수를 해야죠. 비비 꼬고, 그냥 가지가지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방식으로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두 분을 지금 그렇게 했습니다. 예, 뭐 이전에 있던 그 관련돼 그런 걸 이제 뭐 다 끄집어내 가지고, 네. 예, 관례를 법적으로 이제 해가지고, 예. 참 한마디로 치사하죠. 네. 그리고 참 아주 잔인하고, 네. 하여간에, 네, 계속 읽겠습니다. 5월 21일 있었던 한 법조 세미나는 그 재판이 과잉, 여론재판, 오판이라 했다. 네. 제가 한마디 더 붙이면 인민재판, 한마디 더 붙이면 마녀사냥, 새 권력자들의 갑질, 권력 남용, 유공자 특혜, 성추행, 내로남불, 부정선거 피소야말로 국정농단, 적폐였다. 그들의 사년도 문명적 진보가 아닌 천박한 퇴행을 불러왔다. 정치의 퇴행은 민주주의의 위기로 와있다. 1987년에 합의한 자유민주주의가 그것을 인민민주주의로 바꿔치려는 양아치 짝퉁 진보에 난폭하게 유린당했다. 180의석을 거머쥔 저들은 의사봉만 두드리면 남자를 여자로 만드는 법까지 만들 수 있다는 식이다.
성차별법, 금지 어쩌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주민자치법이라는 인민위원회 법안도 나와 있다. <laughs> 인민위원회 법안, 공산당 법안도 나와 있다. 김여정이 빽 소리만 질러도 그게 곧 법이 <laughs> 된다. 남에서. 네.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대한민국이 지고 남측 민중혁명위원회가 뜨는 정황이다. 네. 빨갱이 세상이죠. 경제의 퇴행은 자유시장, 자유경쟁, 자유기업의 위축으로 와 있다. 내 집 마련의 소박한 꿈 같은 인간 본성의 자유스러운 행복 추구마저 타도해야 할 소부르주아 반동. 인양 찍힌다. 공산주의자들이죠. 사적 소유에서 국유화로 가는 길목이다. 공산주의로 가는 길입니다. 20세기 초에 러시아에서 자영농 숙청이 있었다면 21세기 초 한국에는 1가구 1주택 죽이기가 있다. 사회주의로 가는 중산층 해체 작업이다. 그렇다면 이 보복 정치, 여기 나오죠. 다시 네. 보복 정치. 네. 근본적으로 예, 박근혜 대통령 또 이명박 대통령은 또 저 누굽니까? 그 노무현이 자살한 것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 자살한 것 때문에 이제 저들이 악감정을 품고 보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뭐 법 위반하고 자살하는 게 무슨 그 영웅입니까? 자살은 무서운 죄죠. 죄로 마친 겁니다. 자살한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애석한 마음이지만 그걸 보복하겠다고 지금 말이죠. 보복정치. 네. 전체주의화, 문명의 퇴보, 국민적 피폐를 무엇으로 치유할 것인가? 정권 교체 외엔 답이 없다. <laughs> 맞아요. 네. 보복정치. 정권 교체 외엔 답이 없다. 그 지금 바이든의 이제 또 그 행정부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면서 많은 문제점들을 노정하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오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나와서 이제 그 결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 자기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가 <laughs> 없어요. 네. 그리고 자기가 왜 이 전쟁을 그만둬야 되느냐 얘기를 막 열변을 토하면서도 속이더라고요.
마치 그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 5월 1일까지 아프가니스탄에서 완전 철군하기로 했는데 그걸 우리 바이든 행정부가 그걸 만약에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대규모로 또 그 군대를 파송해서 거기서 또 많은 사람들이 피 흘려 죽을 텐데 20년 전쟁을 어떻게 더 끌어가느냐고 막 그 얘기를 하는데 완전히 그 거짓말이에요. 좀 심하게 얘기하면 사기꾼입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 군부에서는 2,500 내지 3,500명만 소수만 특별히 공군 그리고 또 이제 정보, 네, 이런 할 수 있는 사람들만 남겨놓으면 현상 유지된다. 그렇게 하면 아프가니스탄 군인들이 물러서지 않고 싸운다. 그 얘기는 전혀 하지 않고, 네, 대규모 군대를 보내서 완전히 거짓말하는데 미국도 그렇습니다. 네. 참 안타깝게 짝이 없어요. 정치인들이 왜 저거밖에 안 되나. 네. 사기치려고 정치하나. 국민들을 알기를 개되지로 않아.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은요. 네. 미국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한번 정치인들이 사기를 치면서 정치를 계속 하는가 봅니다. 하여간에 이 보복 정치, 한국은 더하죠. 더 고약하죠. 더 잔혹하고 잔인하죠. 흉폭하고 아주 흉악하죠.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특별히 급진좌파, 이 벌건 사람들이. 정권 교체 외엔 답이 없다. 맞습니다. 운동권 확증 편향은 바뀌지 않기 때문이다. 네, 안 바뀌어요, 그 사람. 안 바뀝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어떻게 바뀝니까? 그러나 서로 좋은 치유의 물꼬가 뭘지 말은 해줘야 한다. 말은 해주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 같은 게 그것이다. 이명박 전 대통령도 고령이다. 80세예요, 이제. 이재용 부회장은 여론 70%가 사면 찬성이다. 문 대통령 선택으로 보복의 악순환이 일단 멈춤이라도 했으면 한다. 네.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고 잘 지키라. 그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이미 답을 여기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네, 두 분을 사면할 수 있는, 예, 그런 그 대통령이 나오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저는 요 근래 마음에 참 많이 부담을 주세요. 하나님이 기도하도록 이 두 분을 위해서. 그래서 제 기도 시간을 좀 대폭 더 늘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기도 시간이 많아요. 네, 근데 더 늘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의 시간을 더 늘려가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더 제가 더 소개하면 박 전 대통령 5년째 감옥, 문재인 정권 적폐도 세월호 수준으로 조사 처단하라. 이거는 고영주 변호사님이 대표로 계시는 자유민주당에서 조선일보에 광고를 낸 것입니다. 지난 8월 18일 날 광고를 이런 제목으로 내셨는데 그중에 일부 내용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정말 그 참보수, 네, 정통보수, 순수보수를 지향하는 이런 분들이 모여서 이런 그 당을 이루었다고 하는 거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고맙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당 소속은 아니지만, 네, 잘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유민주당이 잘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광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역대의 정치범, 역대의 양심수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최장 투옥 기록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 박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간첩을 제외한 역대 정치범 양심수 가운데 가장 오랜 4년 5개월째 수감되어 있다. 지금도 지났죠. 이제 거의 뭐 4년 7, 8개월, 5년을 향해 갑니다. 5년을 향해 가요. 나이도 70고령이다. 아, 이렇게 오랫동안 일제도 독립투사를 이렇게 오래 투옥시키지 않았다. 얼마나 저들의 마음에 증오감이 많은지 그 자체가 죄인데, 네, 이 죄로 사는 거예요. 죄로 그냥 나라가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두 대통령 그런 분들이 그렇게 감옥에 계속 갇혀 있는 게 우리나라에도 절대 안 좋습니다. 우리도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두 분을 위해서 2024년에, 네, 아니 2022년에 내년에, 네, 대통령 뭐 바뀌자마자, 네, 사면한 대통령이 세워져서 그냥 즉시로, 예, 사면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위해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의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도 수감 2년여 만에 사면됐다. 이렇게 큰 죄목도 2년여 만에 정치적으로 뭐 한 거니까 정치적으로 이렇게 사면하는 건데, 이거 뭐 정치적인 거로 뭐 하는 것 같으면서 이거 완전히 그냥 개인적으로. 네. 아, 참 빨리 해결돼야 됩니다. 오 하나님, 빨리 해결하게 해주십시오. 빨리 나라가 이 증오의 분위기에서 사랑과 우호와 서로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 주십시오. 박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공천개입 혐의로 확정된 징역형이 22년. 문 대통령 친구인 송철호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기 위한 전방위 선거 개입. 참, 세월호 가짜 뉴스들. 이 문 남쪽 대통령은 뭐 그 방명록에 거기다가 뭐 감사합니다라고 썼다고요, 세월호에. 제정신입니까? 김경수 댓글 공작, 문재인 특보단 간첩 사건. 저 청와대도 그냥 간첩들이 우글거리고, 국회에도 우글거리고, 사법부에도 우글거리고, 언론인 가운데 우글거리고, 우글우글 간첩들. 언론장악법. 네, 완전히 이거 비민주적. 세계의 모든 언론인 협회에서 그냥 막 세계가 일어나서 반대하지 않습니까? 이걸 하겠다고 그래요. 왜? 주사파들이니까. 주사파 빨갱이들이니까. 북한 퍼주기 평화쇼, 가짜 쇼 등에 대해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와 같이 그런 수준으로 수사해라. 맞죠? 앞으로 정말 무섭게 수사하는 때가 오길 바랍니다. 진짜 아주 적폐 수술해버리고 진짜 아주 공의를 세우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속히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박 전 대통령 혐의는 정치 보복성이지만, 여기도 나옵니다. 네. 보복이었다. 문 대통령 관련 혐의는 명백하고 중대한 국정 사안들이라. 일단 실정도 달리 발생한 게 아니다. 징역형이 얼마나 나와야 할 것인가. 100년 나와야 되겠습니까? 네. 범죄가 명확한 김경수 전 지사와 한명숙 전 총리를 박근혜, 이명박 두 전 대통령과 동반 사면하려 한다면 이 역시 진실 호도성 물타기이다. 네.
네, 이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네, 빨리 자유를 얻도록 여러분 그렇게 저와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감옥에서 불편하게 또 고통스럽게 지내는 동안 우리 마음도 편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성경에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NIV 성경을 보니까 powerful and effective. 의인의 간구는 powerful, 힘이 있고 강력한 힘이 있고 effective, 아주 효력이 있다, 효과가 있다. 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우리의 기도는 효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전지전능하시고 또한 만사를 주관하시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안심하고 기도하세요. 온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믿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버리고 우리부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지금 정말 영적 가뭄과 같은, 또 엘리야 시대 때는 이스라엘의 3년 6개월 동안 가뭄과 같은, 우리 한국에는 참 자유민주주의 가뭄, 자유시장경제, 자유기업, 다 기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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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참 그 사랑, 공의가 세워지지 않고 그 미움과 증오와 부정의와 이런 것으로 가득 찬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간적인 노력도 해야 하게 책임 다 해야 되겠지만 가장 힘이 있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확실한 건 기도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하루빨리 그렇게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오늘부터 저와 함께 매일같이 그리고 많은 시간을 더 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박근혜, 이명박 두 대통령과 또 다른 우리 애국자들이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전 국정원장 등등 여러분들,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